안녕하세요. 오늘은 예레미야서 삼 장과 사 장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잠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오늘은 예레미야서 세 번째 시간인데요. 제가 왜 이 책을 첫 강해로 선택하게 되었는지 간단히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조금 더 자세히 나누고 싶습니다. 예레미야서를 피상적으로 읽을 때는 잘 몰랐습니다. 그런데 공부를 하면서 다른 성경의 책들과는 좀 달랐습니다. 보통 성경을 공부할 때는 감사한 마음, 은혜도 느끼고 또 말씀에 감동도 받고 그런 식으로 공부를 했는데, 이 예레미야서를 공부할 때는 마음이 좀, 어, 좀 무거웠습니다. 그리고, 어, 좀 이렇게 강렬하고 좀 뭔가 뜨거운 그런 느낌이 마음속에 들었던 것 같아요. 마치 하나님께서 지금 이 시대를 사는 우리에게, 어, 강력하게 전하시는 말씀 같다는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대략 지금으로부터 한 이천육백 년 전에 예레미야를 통해 유다 백성에게 주신 경고의 말씀입니다. 그때의 경고가 지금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울려 퍼지고 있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 시대의 환경들과 영적 상태가 지금 우리 시대와 너무나도 똑같다는 생각이 들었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이 말씀을 꼭 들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서를 첫 강해 주제로 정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 강해를 준비하면서 느낀 제 마음이, 아, 정말 예레미야서가 정말로 무겁고 부담스러운 책이라는 겁니다. 전에는 그냥 감사한 마음으로 성경을 공부했었던 것 같은데, 이 책을 준비하면서는 마음의 부담이 정말 컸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에게 주시는 이 책망의 말씀, 그 오랜 세월 동안 하나님을 외면했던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담고 있기 때문에 그 무게를 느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특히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를 보면 이집트를 탈출한 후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사사시대를 거치고 왕정시대를 거치는 동안 대략 팔백 년 정도의 시간이 흐르는데, 그들은 그동안 계속해서 우상숭배를 하고 하나님을 배반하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결국 북왕국, 북왕국 이스라엘이 우상숭배와 하나님을 떠난 죄로 먼저 멸망하게 되고, 남쪽 유다 왕국은 그 모습을 보고도 깨닫지 못해서 같은 길을 걸어갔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예레미야를 통해 유다에게 돌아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들은 끝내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이 예레미야, 예레미야서의 내용은 아, 당시에도 정말 무거운 경고의 말씀이었지만 지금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로 아주 무거운 경고의 말씀인 것 같습니다. 우리도 음, 마찬가지로 잘못을 지적받는 걸 정말 싫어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잘못을 지적하실 때 그 소리가 얼마나 듣기 싫을 때가 많지 않습니까? 저도 예전에 세상의 것들을 너무나 사실 좋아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 자녀라고 하면서 정말 많은 죄 가운데서 살았었습니다. 세상의 즐거움과 쾌락에 빠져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은 때로는 방해가 되기도 합니다. 우리 본성이 악한 것을 좋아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예레미야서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얼마나 오래 참아주셨는지, 또 얼마나 많은 사랑과 인내로 우리를 기다리셨는지를 알려줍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 인내의 끝에 하나님의 공의가 임한다는 것을 또 경고합니다. 그렇기에 이 책을 공부하는 것은 재미있지도 않고 가볍게 들을 수 있는 내용도 아닙니다. 정말 무겁고 부담될 수밖에 없는 그런 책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무거운 말씀 속에 담긴 하나님의 사랑과 회복의 메시지를 함께 깊이 이해하고 우리의 삶에 적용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기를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에 무거운 말씀이지만 함께 우리가 공부하면서 영적으로 더욱 성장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예레미야 삼 장 일 절에서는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을 보여주십니다. 삼 장 일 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말하기를 가령 남자가 자기 아내를 버림으로 그녀가 그를 떠나 다른 사람의 아내가 된다면 그가 다시 그녀에게로 돌아가겠느냐? 그리하면 그 땅이 크게 더러워지지 아니하겠느냐? 하거니와 너는 많은 연인들과 더불어 창녀짓을 행하였느니라. 그러할지라도 다시 내게로 돌아올지니라. 주가 말하노라. 이 말씀은 당시 율법에 근거한 비유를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드러내고 계십니다.
어, 이 말씀은 신명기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사 절에 보면 이혼한 아내가 다른 남자와 결혼하고 그 이후에 나중에 남편과도 이혼을 하거나 사별했을 경우에 전 남편이 다시 그 여인과 재혼하는 것을 금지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율법적으로는 불가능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율법을 깨버리면서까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다시 받아주시겠다고 선언하시는 겁니다. 이는 인간의 조건을 초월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율법은 그 당시에 이스라엘에게만 주신 율법입니다. 우리가 모든 율법들을 지금 우리에게 다 적용시키면 큰일 납니다. 어, 제가 다음에 율법에 관한 영상을 올리는 기회가 있을 때, 어, 좀 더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아무리 더럽고 추악한 죄악에 빠졌더라도 돌아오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단순히 심판자가 아니라 남편으로서 아내가 다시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그 상황을 저희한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삼 장 육 절 칠 절에서는 이스라엘의 타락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모든 높은 산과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창녀짓을 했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우상숭배를 뜻하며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버리고 이방신들에게 경배했다는 의미입니다. 그들이 자신들의 신앙을 우상숭배로 바꾸고 하나님의 뜻을 저버렸다는 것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게로 돌아오라고 부르셨지만 이스라엘은 돌아오지 않았다고 하십니다. 이스라엘이 배교한 후에도 하나님은 계속해서 그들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셨지만 그들은 끝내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지속적인 인내와 사랑을 보여주시지만 또 이스라엘의 그 완고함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팔 절, 구 절, 십 절에서는 유다의 죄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요. 이스라엘의 타락을 본 유다도 동일한 죄를 범했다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이 심판을 받은 후에 유다는 그들의 죄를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두려워하지 않았고 여전히 우상 숭배의 길로 나아갔습니다. 십 절에서 전심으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거짓으로 돌아왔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유다는 외적으로는 회개하는 척 했지만 그들의 회개는 진심이 아니었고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정말 진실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유다에게 진정한 회개를 요구하시며 유다의 거짓 회개를 단호하게 거부하셨습니다. 십일 절에서는 이스라엘과 유다를 비교하시며 말씀하시는데요.
또 주께서 내게 이르시되 타락한 이스라엘은 배신한 유다보다 자기를 더 의롭다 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유다의 죄가 더 크다는 점을 강조하십니다. 그들이 이스라엘의 잘못을 보고도 같은 죄를 반복한 것을 책망하시는 건데요. 역사적으로 보게 되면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남쪽 유다가 멸망하기까지 백삼십육 년이라는 시간이 걸립니다. 그러니까 북쪽 이스라엘이 멸망한 것을 본 남쪽 유다 백성들은 회개할 시간이 백 년이 넘게 있었다는 거죠. 하지만 그들은 그 오랜 시간 동안 깨닫지도 못하고 회개도 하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남쪽 유다 백성이 북쪽 이스라엘보다 더 나쁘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얼마나 무서운 말씀이냐면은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에게 시청과 교육을 해주셨기 때문에 유다 백성들은 알고 있었는데도 회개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 사건을 통해 저와 여러분은 어떤 상태인지 점검해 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도 알면서 짓는 죄들도 있고 죄를 지은 걸 알고 있으면서도 회개하지 않고 숨기고 합리화시키고 이렇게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또 나중에 회개해야지, 나중에 끊을래, 나중에 하지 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유다 백성이 백 년 이상을 그렇게 살다가 결국엔 멸망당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돌아오라고 말씀하실 때에 순종하지 않고 계속 미루거나 피하고 거부하다가 멸망당할 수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멸망당할 수도 있다는 말이 구원을 잃어버린다는 얘기를 하는 것은 아닙니다. 구원은 절대로 잃어버릴 수도 없고 누가 뺏어갈 수도 없습니다. 구원의 문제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나중에 주님 앞에 섰을 때 얼마나 책망받을지 생각해 보십시오. 너무나 두려운 일 아닙니까? 고린도후서 오 장 십 절 말씀에도 기록되어 있듯이 우리가 반드시 다 그리스도의 심판석 앞에 나타나리니 이로써 각 사람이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자기가 행한 것에 따라 자기 몸 안에 이루어진 것들을 받으리라. 이런 말씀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고 오래 참으시고 사랑이 많으신 분 맞습니다. 하지만 성경에 나와 있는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온유하신 분만은 아닙니다. 공의로우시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즉 심판의 하나님은 무서우신 분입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용서해 주시겠지, 기다려 주시겠지, 나중에 나중에 하지 마시고 지금 당장 마음과 생활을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아버지 자녀답게 살아가도록 힘써야 하겠습니다. 삼 장 십이 절부터 십구 절은 타락한 이스라엘과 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긍휼과 회복의 약속이 담긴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죄에도 불구하고 회개의 기회를 주시며 돌이키라고 부르십니다. 먼저 십이 절에서 하나님은 타락한 이스라엘아, 너는 돌아오라. 나는 긍휼이 많은 자니 내 분노가 너희를 덮치지 아니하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는 하나님의 긍휼이 얼마나 크신지를 보여줍니다. 비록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떠났지만 그분은 분노를 영원히 품지 않으시며 그들에게 돌아올 기회를 주십니다. 십삼 절에서는 그들이 자신의 죄를 인정해야 함을 강조하십니다. 오직 네 불법, 곧 네가 주 네 하나님에게 범법하고 너희가 내 목소리에 순종하지 아니한 것을 인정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며 회개는 죄를 인정하는 데서 시작된다는 것을 알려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자신들의 잘못을 고백하고 하나님께 순종하기를 원하십니다. 십사 절에서는 오 타락한 자녀들아, 내가 너희와 결혼하였으니 돌아오라 라고 하시며 하나님께서 언약의 관계를 맺으신 백성에게 돌아오라고 부르십니다. 하나님은 돌아오는 자들을 시온으로 데려가겠다고도 약속하십니다. 이는 단순히 용서의 선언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다시 회복시키시는 약속입니다. 특별히 십오 절에서는 내 마음에 맞는 목양자들을 너희에게 주리니 그들이 지식과 명철로 너희를 먹이리라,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이는 돌아온 이스라엘과 유다를 신실한 지도자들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과 지혜로 양육하시겠다는 약속입니다. 또한 우리 시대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때 우리에게도 좋은 목자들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더욱 올바르게 성장시켜 주신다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십칠 절에서는 회복의 절정이 묘사됩니다. 그때에는 그들이 예루살렘을 주의 왕조라 부를 것이요 모든 민족들이 거기로 모이되 주의 이름을 향하여 예루살렘으로 모이고 라고 하시며 예루살렘이 하나님의 임재의 중심이 되어 모든 민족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될 것을 약속하십니다. 이는 단지 이스라엘과 유다만의 회복이 아니라 모든 민족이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영광스러운 비전을 제시하는 말씀입니다.
마지막으로 십구 절에서는 하나님의 깊은 사랑과 기대가 담겨 있습니다. 너는 나를 내 아버지라 부르고 나를 떠나지 말지니라는 말씀은 하나님이 그들을 자녀로 삼으시고 아버지로서 돌보시기를 원하시는 마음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허다한 민족 중에서도 특별히 선택하시고 그들에게 아름다운 유산을 주시겠다는 약속을 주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할 부분은 성경의 예언서들을 보면 하나님의 예언은 한 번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성경을 전체적으로 볼 때 여러 번에 걸쳐 이루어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본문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일 차적으로는 바빌론 포로 생활이 끝나고 백성이 고향으로 돌아오면서 성취되고, 그 다음에는 이천 년 이상 나라 없이 전 세계에 퍼져 있던 이스라엘을 지금의 팔레스타인 땅에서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독립국가로 만들어주시면서 두 번째로 성취되고, 여기에서 끝나지 않고 이 본문의 내용은 예수님의 재림 때 완전히 이루어질 것을 보여주십니다. 이는 하나님의 예언이 시대에 따라 여러 번에 걸쳐 성취된다는 것을 여러 말씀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약속은 예레미야 당시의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오늘날 우리에게도 유효합니다. 회개하고 돌아오는 자에게는 하나님은 새로운 삶을 약속해 주십니다. 이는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이 변치 않으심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삼 장 이십 절에서 사 장 사 절 말씀에는 참된 회개란 무엇인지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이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타락한 자녀들아, 너희는 돌아오라. 내가 너희의 타락한 것을 고쳐주리라. 보소서, 우리가 주께로 오나니 주는 주 우리 하나님이시니이다. 참된 회개는 단순히 입술의 고백이 아닌 삶과 행동의 변화로 이어져야 합니다. 그리고 사 장 삼 절과 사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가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에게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의 묵은 땅을 갈고 가시나무들 가운데 씨를 뿌리지 말라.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거주민들아, 너희는 주를 위하여 너희 자신에게 할례를 행하고 너희 마음의 포피를 제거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 행위들이 악함으로 내 격노가 불같이 나아가 타오르리니 아무도 그것을 끄지 못하리라. 이 말씀은 우리의 마음속에 자리 잡은 죄악을 제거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라는 초청입니다. 참된 회개는 우리 내면을 새롭게 경작하는 과정이고, 이를 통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은 단순히 외적인 행위가 아니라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변화가 이루어져야 함을 강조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겉모습보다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십니다.
그 다음 사 장 일 절, 이 절, 삼 절, 사 절에서는 회개의 열매와 결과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일 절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가 말하노라, 오 이스라엘아, 네가 돌아오려거든 내게로 돌아오라. 네가 만일 내 눈앞에서 내 가증한 것들을 버리면 옮겨 다니지 아니하리라. 참된 회개는 우리의 삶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옵니다. 하나님께서는 회개한 자들에게 새로운 삶을 주시며 그들을 통해 세상에 복을 흘려보내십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온 자는 더 이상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 위에 굳건히 서게 됩니다. 여기서 잠시 기도하는 것에 대해 좀 살펴볼까 합니다. 우리가 회개 기도를 한다고 할 때 어릴 적에 지은 죄부터 다시 다 꺼내어서 반복적으로 회개 기도를 하는 경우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물론 예전에 저도 그랬습니다. 우리 그런 거 이제 그만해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가 진정으로 회개하고 예수님으로 인하여 구원받았다면 그런 회개는 더 이상 필요 없습니다. 구원받은 이후에는 살아가면서 짓게 되는 죄들을 하나님께 자백하는 거고, 회개란 내가 하나님께 죄 짓고 사는 그 죄를 고백하고 그 죄에서 백팔십 도 돌아서서 아버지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부흥회나 수련회 또 기도원 같은 데 참여해서 기도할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장소에 가면 보통 기도할 때 주여 주여 이러면서 주여삼창이라는 거를 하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통성기도도 보통 하죠. 그런데 여러분, 주여삼창이라는 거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 보셨습니까? 우리 주님이 너무 멀리 계셔서 우리가 소리를 지르지 않으면 들으실 수 없는 곳에 계십니까? 아니면 우리 주님이 잘 안 들리시는 분인가요? 이 주여삼창이라는 거를 유래를 찾아보면 뭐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기는 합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들은 이제 아기 같은 신앙생활을 벗어버리고 성숙한 신앙인으로 성장해야 됩니다. 사실 우리가 어릴 적에 부모님께 소리 지르고 떼쓰고 그렇게 막 조르던 모습을 떠올려 보십시오. 장난감을 사달라고 마트 바닥에 막 들어 누워서 아이처럼 우리 어릴 땐 그랬잖아요. 하지만 우리가 성장해서 어른이 되면 부모님한테 조용히 가서 이야기하고 요청할 거 요청하고 이러지 않습니까? 우리의 신앙도 성장해야 합니다. 어린아이의 신앙에서 성숙한 신앙으로 이제는 자라나야 합니다.
저도 역시 예전에 새벽 기도도 나가보고 수련회 같은 데도 가서 목이 터지도록 소리 지르고 기도하고 진짜 목에서 피맛이 날 정도로 목이 쉬도록 기도한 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방언 받아보겠다고 엄청나게 애썼던 적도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하나 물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통성기도 하실 때 기도가 제대로 되십니까? 정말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습니까? 주변 사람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니까 나도 모르게 경쟁하듯이 소리 같이 크게 소리 지르고 또 내 기도에 집중을 해야 되니까 옆 사람보다 더 소리 지르고 기도하지 않으십니까? 저는 그랬거든요. 이런 혼란 속에서 하나님과 진실한 교제가 이루어진다고 여러분은 생각하십니까? 정말 하나님과 교제의 시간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건지 아니면 그냥 분위기에 휩쓸려 가는 건지 저와 여러분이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혼란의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우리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조용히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부르기만 해도 하나님은 이미 우리의 소리를 다 들으시는 분입니다. 통성기도 자체가 잘못되었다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저 또한 하나님께 울부짖으며 기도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올바르게 기도드리고 있는지 진정으로 돌아봐야 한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비춰지는 크리스찬들의 모습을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여러분, 만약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 하나님에 대해서 궁금해가지고 교회를 찾아왔다고 우리가 가정을 해보자고요. 그 사람이 부흥회 소식을 듣고 하나님을 알고 싶어서 교회 문을 열었는데 안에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꽉 찬 사람들이 전부가 눈물 콧물 흘리며 소리소리 지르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이 사람들이 봤다면 그 사람이 우와 멋있다, 나도 하나님을 믿어야 되겠는데 이런 생각을 할까요? 아니면 이 사람들 다 미쳤구나 이러면서 문 닫고 나가버릴까요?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이십삼 절에서 방언에 대해 이야기하며 믿지 않는 사람이 들어와 모두가 방언으로 떠들어대는 모습을 보면 미쳤다라고 하지 않겠느냐고 경고합니다. 우리의 기도와 예배가 오히려 사람들에게 거부감을 주는 모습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저는 새벽 기도, 부흥회, 기도원 등의 기도를 잘못됐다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각 사람에게 소중한 신앙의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기도가 감정 해소에 머무르지 않고 하나님과 진정한 교제를 이루는 시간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우리가 부흥회나 기도원 같은 곳에 다녀오면 은혜를 많이 받았다고 또 성령 충만해졌다고 그렇게 느낄 때가 있잖아요. 그것이 성령 충만에서 비롯된 것인지 아니면 단순히 감정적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한 것인지를 우리가 분별해야 됩니다. 사람은 눈물을 쏟아내며 소리 지르고 감정을 해소하면 속이 시원해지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진정한 은혜인지 돌아봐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킹제임스 성경을 선호하는 이유도 비슷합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 깊이 있는 말씀을 공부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다른 성경들이 성경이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 절대 아닙니다. 다만 성경을 공부하다 보면 다른 역본들의 성경으로는 풀리지 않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킹제임스 성경으로 보면은 그런 부분들이 해결이 됩니다. 킹제임스 성경이 원문에 충실하게 되어 있고 또 말씀의 깊이를 온전히 전달해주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성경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킹제임스 성경을 사용하시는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우리가 아기로서 항상 머물러 있으면 안 되고 점점 성숙하게 자라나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레미야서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강력한 초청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아무리 죄악에 빠져 있어도 진심으로 회개하고 돌아오면 받아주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아버지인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들로부터 이제는 돌아서서 아버지의 품으로 돌아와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우리의 신앙이 이제 어린아이의 수준에서 벗어나 성숙한 믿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기도도 단순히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나와 가정과 교회와 사회와 국가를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변화된 삶을 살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성숙한 신앙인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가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참된 회개와 변화된 삶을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